여기는 남대문에 오면 꼭 들려야 될 집인데요. 여기 실크로드라고 되게 사장님 좋으시고 친절하세요. 주로 마스크, 모자, 이렇게 배낭, 모자가 많고요. 양산도 있고요. 장화, 덧신, 이런 손수건, 네거머, 이렇게 장바구니, 가방, 이런 우산들이 좀 많으세요. 이렇게 덧신, 방울 손수건 이런 것들 있거든요.
일로 올라가면 돼요?
여기 장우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고요. 실크로드 많이 찾으시거든요. 근데 알아야 뭘 가르쳐 드리죠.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고 모르시면 전화하시고 아니면 제 댓글창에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사장님, 이런 모자는 소비자가 얼마 정도 팔아요? 만 오천 원 싸게 파신다. 배낭은요? 이만 원이래요. 아, 요러니까요. 여기 보여드렸으니까 찾아오세요. 저 안에도 있네요. 뭐가 모자가 많네요. 여기 사장님 되게 좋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